안녕하십니까, PD입니다. 오늘은 이미 일본에 계신 분들께 많은 워킹홀리데이 분들한테 물어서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카케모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카케모치가 뭐냐, 또 카케모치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장점과 단점마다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오세요. 일단 카케모치란 뭐냐? 카케모치, 한 개 하나씩 이렇게 둘 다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일을 이제 보통 같이 한다, 아니면 뭐 세 가지 일을 한다 할 때 카케모치를 하고 해요. 즉 이제 알바를 이제 두 개 이상 병행을 할 때 말을 하는 건데, 오전에는 뭐 편의점에서 일을 한다 하고 밤에는 뭐 호텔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이자카야에서 밤에 일을 하고 아침에는 이사차에서 일을 한다든지 기타 등등 그런 식으로 두 개의 일을 병행을 하는 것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최대로 카케모치를 한 3개 정도까지 하시는 분을 봤는데 참 그분은 어디 가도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카케모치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 크게 세 가지라고 봐요. 첫 번째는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돈이죠. 돈이 올라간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후에 다시 이야기를 드리고, 두 번째는 역시나 뭐 이자카야라든지 레스토랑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뭐 저희 회사처럼 부동산 회사라든지 업종에 따라서 그리고 하는 일에 따라서는 모이는 사람도 다르고 그리고 분위기도 많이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문화적인 거라든지 언어적인 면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이유가 바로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세 번째가 아닐까 해요. 이게 뭐냐면 바로 사회보험을 가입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즉 세금을 덜 내기 위함인데, 똑같은 시간을 일을 해도 카케모치를 하면 돈을 더 줄일 수 있고, 카케모치가 아닌 한 개의 일만 열심히 하면 돈을 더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늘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회보험을 이제 가입을 하지 않는 조건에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주 20시간 이내에 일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21시간, 22시간을 만약에 내가 넘어서 일을 한다? 그렇게 되면 사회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월급이 88,000원 이하로 유지가 돼야지 사회보험 가입 대상에서 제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20시간 이하로 일을 하는데 시급이 세서 88,000엔 이상의 내가 월급을 받는다 이러면 사회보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게 컨트롤 해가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똑같은 시간을 카케모치를 할 경우 그리고 한 개의 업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경우에는 어떻게 금액이 다른가 한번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랑 B로 나눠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A는 카케모치를 할 경우고 B는 카케모치를 하지 않을 경우입니다. 카케모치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주 20시간 밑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업장당 한 개 아르바이트당 18시간씩 2개, 총 주 36시간 일을 할 거고요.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한 개 아르바이트에서 36시간을 이제 일을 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각각 A나 B나 똑같이 36시간 주 근무 시간은 같고요. 여기서 주 4회 시급 1200엔으로 계산을 하면 A 같이 카케모치를 이제 두 개를 한다고 하면 한 곳당 월급이 나오는 거는 세금을 다 빼고도 69,000엔이 나와요. 69,000원 곱하기 2를 하면 13만 8천엔 정도 남습니다. 그래서 가케모치로 주 36시간 주 4회 1200엔으로 일을 할 경우에는 약 13만 8천엔 정도 나오고, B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아르바이트로 똑같이 주 36시간 주 4회 1200엔으로 계산을 했을 경우에는 사회보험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회보험을 뺀, 그것도 비거주자로 이제 계산했을 경우입니다. 비거주자에서 사회보험을 가입을 하면 월 남는 돈이 11만 2천엔 정도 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이제 해보시면 돼요. 똑같은 시간을 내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시급으로 일을 했는데 어디에서는 13만 8천엔 그리고 어디에서는 11만 2천엔, 무려 2만 6천엔이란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아, 가케모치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가케모치를 해야 되겠구나. 왜? 2만 6천엔은 꽤나 큰 돈이에요. 맞죠? 왜냐면 시급을 단순 뭐 1000엔이라고 하면 26시간을 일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커요. 맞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잘 계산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가케모치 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돈만 많이 주면 뭐 돈만 아낄 수 있으면 난 좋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주의할 점은 스케줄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일이 겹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또 비슷한 시기에 시프트를 짜야 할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그 가게 측에서도 회사 측에서도 원하는 시간에는 좀 나와줬으면 하면 좋겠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케줄 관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케줄 관리 일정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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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겠습니다 하고 일반적으로 일본 아르바이트 시프트를 이렇게 넣는데, 가끔 가다가는 이제 회사 측에서나 가게 측에서 이 시간 무조건 나와주면 좋겠어 라든지 갑자기 조금 나와주면 좋겠어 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근로계약서는 일본에서 근로계약서라고 하기보다는 노동조건 통지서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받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만약에 노동조건 통지서 또는 근로계약서를 내가 없다고 하면 반드시 점장님한테 물어봐야 돼요. 점장님이나 사장님한테 물어서 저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데 다른 아르바이트 하나 더 해도 되나요? 안 되나요? 할 때도 일본에서 가끔 가다가 야, 아르바이트 두 개 하면 안 돼. 우리 아르바이트 무조건 해야 돼 라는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한번 다시 하셔야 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역시 체력이죠.
여러분, 한국에서도 혹시 아르바이트 하나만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실까요? 아, 나는 원래부터 한국에서도 아르바이트 3개, 4개씩 했어. 체력 문제 없어 라는 분도 있겠지만 보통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 아르바이트 2개씩 막 3개씩 하시는 분 잘 없거든요. 근데 일본에 왔는데, 그것도 외국에 왔는데 막 나는 돈 때문이라도 아르바이트 두세 개를 해야 되겠어 이래버리면 체력이, 물론 여러분 젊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말하지만 워킹 홀리데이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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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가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워킹 홀리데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력 관리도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외국에서 아프면 진짜 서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카케모치를 주의할 점, 카케모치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돈에 대한 이야기도 드렸는데, 카케모치를 할 때 추천하는 아르바이트 한 top 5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에는 호텔이나 호텔 청소, 왜냐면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난 후에 이제 청소나, 그리고 빵집 아니면 이제 편의점 이런 데는 굉장히 카케모치 할 때 오전 알바는 좋다고 봐요. 특히 편의점이나 빵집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출근하는 8시에서 10시 사이가 굉장히 바쁘지, 10시에서 그 이후 가면 조금 널널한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 그리고 호텔 청소는 시급이 정말 말도 안 좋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호텔 청소를 하면 오전에 끝나고 다른 아르바이트도 이제 병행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기보다도 아, 저는 아침잠이 좀 많아서 한 점심부터 한 늦은 오후까지 이제 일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로는 카페나 뭐 레스토랑 이렇게 있죠. 뭐 카페하고 레스토랑은 뭐 밤에 해도 좋고 뭐 낮에 해도 좋긴 한데, 카페하고 레스토랑을 하면 역시나 손님을 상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일본어에 대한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압도적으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하는 아르바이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저녁이죠. 저녁은 뭐니 뭐니 해도 많은, 정말 제가 만났던 거의 모든 워킹 홀리데이 분들이 일하고 싶었는 이자카야에서 일을 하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좋고, 두 번째로 가끔 가다가 이자카야인데도 팁을 이렇게 주시는 분들 있어요. 그것도 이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또 가게 손님들하고도 이야기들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 연령대 비슷한 연령대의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일본어도 빨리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늦은 저녁까지 이제 일을 하고 나서 난 또 한 개 더 해야 되겠다 하면 바로 심야 근무로 들어가는 편의점입니다. 편의점 야간 근무는 조용해요. 그리고 비교적 여유로워요. 손님을 대응하는 것보다도 재고 관리하는 쪽으로 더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이제 청소를 한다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레지에서 계속 코드 찍고 돈 받고 이러는 것보다도 조금 더 여유롭게 내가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심야 차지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또 좋습니다. 그리고 뭐 공휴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스포츠로 짧은 시간 빡 들어가서 빡시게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면 일본에서 열린 이벤트, 뭐 K 콘서트 이런 것도 있죠. 아니면 뭐 박람회, 아니면 뭐 축제, 기타 등등 그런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아주 좋아요. 또는 이제 통역 아르바이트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는 단기간에 진짜 엄청 높은, 생각보다 높은 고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본 워킹 홀리데이를 하실 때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아르바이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따로 워킹 홀리데이하고 카케모치랑 관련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 민트는 항상 여러분의 일본 생활에 대한 게시글을 이렇게 받고 있어요. 한 글당 8,000원이라는 금액으로 여러분한테 이렇게 원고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또 가케모치라고 하면 조금 그런데 이거는 세금도 안 돼요. 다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8,000원을 한 글당 드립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그러면 좋은 글도 쓰고 부업도 되고 아주 좋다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이제 드릴 텐데, 뭐 일본 워킹 홀리데이에 대한 의의는 정말 많아요. 일을 통해서 경험을 하시는 오시는 분들도 있고, 말 그대로 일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휴가도 즐기고 여행도 즐기고, 아니야 나는 그냥 여행만 즐길 거야, 여러 가지 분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같은 시간이라도 똑같이 같은 시간에 일해도 조금 더 많이 벌면 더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곳에서 일을 해보시고 자기 스스로의 역량도 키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역시 돈 이야기 하면 방을 구할 때는 초기 비용을 아껴야 되지 않습니까? 항상 민트 부동산 여러분에게 열려 있으니까 밑에 고정 댓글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 사요나라.